혹시 오목을 좀 두셨나요? 평소에?
저는 이제 알까기.
가토님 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네, 네. 소개팅 프로그램인가요?
아, IQ가 145라고. 네네.
45가 나와가지고
그럼 145가 아니고 45.
45? 45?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45면 원숭이보다
끝나자마자 요풍이 막 날라오는 게 보여요? 바둑과 오목은 한 끗 차이다.
한 끗 차이다.
그냥
네. 저 약간 발작 버튼 약간 눌렸는데 지금.
네.
제가 배워보겠습니다.
오목대회를 앞두고 오목 프로기사 종빈님을 초청한 우정잉.
이 3억을 만들어서 이긴 게 오목인데
네네. 그러면 말은 오목이지만 사실상 사목이잖아요.
이날 우정잉은 오목 대회에서 나올 수 있는 다양한 고급 기술들에 대해
뭘로 치자면 큐스핀. 이거는 뭐 얼, 궁, 금수유도.
너 이거 못 두잖아.
배우게 되었다.
네, 그쵸.
이거 제대로인데?
과연 오목대회 참가자들은 어떤 플레이를 보여주게 될
이런 거 무조건 숙지를 해도 된다. 대회 참가하신 분들.
알겠습니다.
것인가?
잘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대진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목대회. 자, 요렇게거든요. 오늘 안타깝게도 세희님께서 이제 일이 생기셔서 챈나입니다님이 지금 부전승으로 가게 됐습니다.
아, 네네.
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는 장지수 대 우메밍 한번 모셔서 인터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보세요?
Hello?
혹시 오목을 좀 두셨나요? 평소에?
아니요. 저는 이제 알까기.
아, 그러면 오늘 목표는 뭐죠?
결승전까지만 가기.
아, 왜? <laughs> 아니, 갔으면 이기지.
에? 오늘은 그냥 다 죽여버리기, 오목으로.
예.
사실 그 여푸님도 지금 장지수님을 좀 견제하고 있거든요.
아, 둘이 라이벌이야?
아, 둘이 약간 MBTI도 똑같고 막 장지수님만 이제 기다리고 있다.
네.
미리 8강 가 있겠다.
그래요? 여포는 내가 봤을
장지수님은? 응.
네.
때 큐랑한테 떨어질 것 같은데?
<laughs> 견제되는 사람 있습니까? 견제되는 사람?
너무 잘하는 장지수 그 자체!
<laughs> 미쳤나? 아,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다음 분 저기 인터뷰할게요. 잠시만요. 매밍님, 우메밍님 MBTI가 인팁이라고 하셨는데, 아, 장지수님이랑 똑같네요.
진짜요? 아니 아까 장지수님이 저 좀 견제하러 제 방송 찾아오시더라고요.
네네. 아, 네.
<laughs> 그래서 잠깐 대화를 나눠봤는데 쉽지 않은 상대인 것 같아요 벌써.
아, 우메밍님 오늘 목표 어디예요?
저는 일단 준결승까지는 올라가 보고 싶다고 생각합니다.
아, 준결승이요? 솔직히 얘는 내가 이긴다.
아, 장지수 씨, <laughs> 열받았습니다. 오늘 견제하러 오시는 거 아주 잘 봤고요.
아,
오목으로 죽여버리겠습니다.
네.
세레모니도 준비했거든요, 오늘. 선배, 마라탕 가능하세요?
아, 나...
그럼. 탕후루는요? 탕후루까지? 그럼 제가 선배만의 탕탕 후루후루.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오케이.
벌써 숨소리가 거친 게 다 들리는데? <laughs> 너무 긴장했다.
자,
너무 귀엽다, 매밍님. 커여워연?
정신공격 좀 심하거든요?
지금 장지수님
놀려주세요.
매밍님 커여워연?
지금 신날 때가 아닙니다. 신날 때가 아니에요.
에.
지금 엄청 큰일 났는데 지금.
매밍님 커여워연?
막상 막하죠?
아, 그래 보여요?
또. 어?
어?
뭐야! 완성됐잖아요! 와!
저를 봐.
탕탕
안 돼, 네.
우메밍님이 올라갔고요. 다음 여푸님이랑 큐랑님입니다. 여푸님, 최근에 롤 LCK 결승 나가서 티모녀로 화제가 됐다고.
네. 큐카드에 그렇게 써있나요?
<laughs> 네네.
조금 자연스럽게 읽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좀 너무
아, 예.
왜냐면 국어책
인위적이었나요? 좀 윈터씨 닮았다는 댓글 많던데 어떻게 생각합니까?
윈터 씨랑 합의된 얘기가 아니어서 저는 모르겠는데.
그리고 여푸님이 좀 특이하신 게 여기 참가자 중에서 두 번째로 지능이 제일 높으세요.
어? IQ 몇이야?
네, 지금.
아, 잠깐 왜 이렇게 의심하는 말투지?
아니.
IQ 뭐 그냥 간단히 130 정도.
아, 미쳤다.
와, 미친 130?
우정잉 씨의 이제 2배죠.
아, 뭔 소리야. 아니, 뭔 소리야.
저희가 이제 60.
아니, 오목을 좀 더 씁니까?
근데 저로 말할 것 같으면은 메이플 헤네시스 이제 택시 앞에서 도장 깨기 하고 다니던 이제 또 일진 출신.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큐랑님도. 여보세요? 큐랑님! 네.
안녕하세요, 큐라입니다.
큐랑님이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면 대한민국의 청각장애 버튜버님.
아, 제가 알기로는 또 큐랑님이 칭찬이 좀 엄청 약하신 분으로 알고 있거든요.
칭찬에 약하세요?
아, 칭찬 인프피셔가지고 여푸님이 이제 칭찬 공격을 하실 수 있는데 대비를 하셔야 된다. 약간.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두 분 하시면 됩니다.
아, 흑돌이 이제 여푸님이고 백돌이 이제
아,
네.
큐랑님으로 이제 잡혔습니다.
좀 봐주시면 안 되네요? 저 제발 한 번만.
봐주시면!
네, 저것도 약간 연기일 수도 있어요, 큐랑님.
그죠?
아, 예.
근데 잘하시는데요? 아니 큐랑님 그러면
아,
아, 칭찬 공격!
아, 좀 곤란한데?
좋다 좋다. 점점 이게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긴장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제.
네네. 그러니까.
아, 이 백돌이 너무 너무 좋은데 지금?
어?
안 가? 안 가? 죄송합니다.
어?
아니 뭐 갑자기 약간 좀 호들갑을 떠셨는데 지금 아직 없어요.
<laughs> 네.
아니 갑자기
여기 안 막으면 지긴 해요. 그래서 여기 가운데 막아야 되는데 확실히 아니 이게 뭔가요?
네. 아! 끝났다. 아, 이거 보기 힘들어, 근데 초보자가. 근데 여푸님도 혹시 모르는 건 아니겠죠?
아, 아니
왜 이렇게 못 봤다!
설마
못 봤습니다! 와, 잠깐만! 근데 고무적인 건 스스로 두고 있다.
빨랐는데 수가 잘 안 보이는데?
이 사람들 채팅을 안 보고 있다는 거예요.
아,
고스트 오모강은 아니다라는 거야.
여푸님이 일부러 저렇게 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거.
아, 절대 아니죠.
근데 이거 다 채울 때까지 안 끝낼 수가 있나?
지금 봐봐. 아예 몰라. 아예 몰라.
아, 그렇네.
내가 봤을 때.
근데 이쪽으로 안 붙는 게 좋을 텐데.
그죠? 여푸님 발견하면 끝납니다. 아, 아직 발견 못했어요.
<laughs>
아, 각이 안 나오는데?
각이 없대. 각이 없어? 없을 리가 없는데?
아, 이거 왼쪽 막으면 제일 레전드.
아!
아, 봤어요.
아, 각이 안 나온다. 큐랑 컷!
와, 여푸님 어떻게 이 각을 보셨어요? 진짜 명경기였습니다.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진짜 저 되게 땀을 쥐고 명경기라 생각해서 갑자기 끝나자마자 욕풍이 막 날라오는데 이거 뭐예요? 그러니까?
마음껏 드시면 됩니다. 다음 경기 준비할게요. 큐랑님 고생하셨어요. 갸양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 아까 경기 보셨어요?
아, 방금 전 경기 너무 인상 깊게 봐가지고 <laughs>
<laughs> 어떻게 여푸님 정도는 이길 수 있다?
제가 그 경기보다는 조금 더 품격 있는 경기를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네네네. 저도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네네.
예예.
기대를 좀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만 대기해주세요. 방배우님 한번 모셔볼게요. 아니, 방배우님! 제가 몰랐는데 방배우님 그 없는 영화에 오목하는 걸로 나오셨다고.
네네. 아, 그럼요. 거기서도 제가 훈수를 두면서 이 오목의 약간 미리 공식들을 좀 알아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 근데 배우신데 피파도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네. 아, 먹고 살다 보니까.
좀 가볍게 밟을 수 있다 이런 사람 있으세요?
여푸님이요.
그러면 제가 한번 이제 캬앙님 불러가지고 두 분 품격 있는 trash talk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캬앙님은 저를 만난 게 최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그냥. 아니, 그냥 흑돌 나오는 순간 그냥 바로 기권하셔도 됩니다.
예.
진짜 말리지 않을게요. 시작할게요. 미쳤다. 수고하셨습니다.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캬앙님.
이렇게 하고 지면 진짜 재밌겠다.
아, 저는 질 각이 안 보여요, 진짜로. 흑돌로 지는 거 솔직히 오목에 대한 연습을 안 했다라고 생각하고 싶네요, 진짜.
또 뭐 아직까지는 오 강제수를.
근데 백돌 여기서 어떻게 뭐 되나요?
네.
이렇게 함정수를 딱 만들면은
확실히 연기를 잘하신다.
네.
여기가 4-3이어가지고 할 수 있는데.
진짜. 아, 그건 최악의 수준 하나였는데.
맞아, 최악의 수예요 지금.
배우님이 알아서 이렇게 하시는 건지 아니면 그냥 입을 <laughs> 터시는 건지 구분은 안 돼요 사실.
<laughs>
근데 그래도 지금 보는 눈이 좀 있으신 것 같다.
멸망이지.
백돌은 지금 뭐 공격할 뭐 카드가 없긴 합니다.
여보세요? 계시는 거 맞죠? 여보세요? 여보세요?
지금 고객님이 부재 중이어서.
고민하고 계신가요?
아, 맞아, 맞아. 근데 이거 고민할 필요가 없는 게 여기 막으면은 4-3이어가지고 무조건 아래를 막긴 해야 되거든요.
여보세요?
그죠? 이건 거의 강제수죠?
예.
이거 아니!
이거를!
오, 여기.
잠깐만, 진짜 큰일 났는데 지금 살아남은 판인데 지금.
까딱하면 끝납니다 게임.
네, 여기도 와!
와!
와! 야, 이거를 봐?
뭐야!
아, 저 솔직히 못 볼 줄 알았거든요.
그래요?
깜짝 놀랐는데요?
배우님 오목 잘하시는 연기 잘 봤습니다.
그러니까.
와.
방배우 컷 컷 컷! 방배우님 예, 축구하러 가십시오.
<laughs>
뭐라고요, 캉님?
축구랑 연기하러 가셔야죠. 우!
아, 방배우님 바쁘셔서 네, 배우님 보내드리죠.
아, 네.
배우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둘이 대화도 자유롭게 나누세요. 전 마이크 끄고 있겠습니다.
세나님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물어보면 실례인가?
아, 약간 데이트 느낌인가요?
아니, 근데 순식간에 지금.
아, 알겠다. 세나님은 지금 얘기하고 싶지 않은 거야 지금.
아.
많이 배우셨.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93년생입니다.
아, 진짜 나이 되게 많으시다.
끝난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재민님이 지금 좀 빡쳤거든요 지금.
네네. 근데 이거 너무 좋다. 뭘 해도.
아, 그냥 여기 두면 끝이라서. 와, 최단 기록인가요?
저기 수고하셨습니다.
와, 수고하셨습니다.
와, 벌써 끝나는데요?
나왔거든요?
빠르다.
아니, 킹재민! 가볍게 이제 그냥 신상 물어보다가 끝났거든요?
위에 분들 너무 오래 걸리시더라고요. 흙으로 공격턴 뺏기면 수치거든요, 이게.
아니, 킹재민의 21수?
그러니까 우승 후보예요 진짜.
자, 그러면은 다음 잘 봤다 킹재민. 다음은 내 차례. 고도준님 한번 뵙겠습니다.
네, 강력한 우승 후보죠.
네네.
지금 붙으신 분들이 다 10급인데 이분 혼자서 1급 수준?
네.
그 정도라서
아니, 엄청 벨붕인데 이거는?
그래가지고 이미 지금 결승전 가 있는 느낌이거든요.
<gasps> 고도준님 나와주셔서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래도 변수는 있다. 그래가지고
제가 뽑아줘서 너무 감사한 게 오늘 사실 뭐 결승 뭐 우승하는 건 그게 목표긴 한데 목표가 수많은 약간 여성분들이랑 합법적인 디코를 할 수 있도록 너무 뽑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진짜로.
네. 네. 아니, 너무
오늘 BJ 결혼식 다녀왔는데 진짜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흑돌만큼이나 흑심이 가득하거든요?
예. 흑돌보다 제가 더 진할 수도 있는데 예, 일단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혹시 이분이 좀 견제된다 이런 거 있으세요?
견제는 아니고 이번 대회에 약간 목적성이 뚜렷하잖아요.
아, 그렇죠.
그래서 재민이가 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결승에서 남자랑 토크해야 되잖아. 말 한마디도 안 할 거예요.
아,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면은 빠르게 카토님이랑 대화할 수 있게 제가 불러드릴게요. 잠시만요. 카토님, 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네, 네. 소개팅 프로그램인가요?
아, 전혀 아닌데 혹시나 해가지고 한번 제가 체크를.
솔직히 여자한테 져주는 사람이요.
네.
<laughs>
아하!
와, 이거 크다.
카토님 오목 좀 드시나요, 평소에?
저 오목 배웠어요. 1개월 정도 배웠는데 저 고스트 바둑왕 보고 배웠습니다.
네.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laughs> 네?
바둑과 오목은 한 끗 차이다.
그냥
한 끗 차이다.
네.
네. 아.
재밌게 본 분 같거든요?
네.
전 아까 발작 버튼 약간 눌렸는데 지금.
네.
<laughs> 열받네, 오늘. 네, 두 분 편하게 대화 나누시고 제가 마이크 끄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좀 천천히 둘까요? 나이를 물어보는 게 약간 실례려나?
아, 저 04년생 원숭이띠입니다.
아, 삼촌이라고요?
삼촌.
저희 나이 차이가 얼마나 나는 거죠?
아, 나이가 무슨 상관이 있어요. 그런 건 숫자에 불과할 뿐이에요.
그쵸, 그쵸. 아, 제가 오랜만에 근데 여성분이랑 대화를 하다 보니까 이게 떨려가지고 후후, 뭐부터 물어봐야 되지? 아, 근데 8살이면 괜찮아요?
예.
상당히 여미새세요.
아, 근데
근데 지금 백돌이 지금 굉장히 불리하거든요.
네, 어떠세요?
지금 심리전 잘 걸었어요,
너무너무 제
지금
지금.
이상형이시네요.
아, 진짜요?
미인계 쪽 많이
네, 네.
네.
당하신 거죠?
좀 우리 얘기도 많이 나누고 해야 되니까 너무 빨리 끝나면 그렇잖아요. 그쵸?
아, 천천히, 천천히 해요, 천천히.
네, 취미가 뭐예요?
천천히. 취미 뭘 것 같이 생겼어요? 혹시 제 얼굴 보신 적 있나요?
아, <laughs> 큰일 났거든요, 지금.
저기를 뒀네요? 아니, 고도준이 이렇게 무너지나요?
그 여자면은 그냥 끝나나요, 지금?
지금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요. 우리 데이트를 오래 해야 되는데 어떡해요? 듣고 싶은 성대모사 있어요?
<clears throat> 나루토?
아, 저요?
고도준이 그냥 즐거운데요?
어떡해. 우리 다음에 또 만날 날이 있겠죠? 괜찮아요. 저 호주님의 매력을 더 느끼는 것 같아요.
더 느껴주세요.
근데 설마 아, 이걸 못 본다고?
아니!
와! 아니, 고도준이 이강 못 볼 리 없잖아요. 지금 9급인데.
제가 말했잖아요.
아, 유혹 당했나요, 지금?
디코에 취했다. 아, 내가 내수에 말렸다. 와.
호주님! 진짜 내 이상형이잖아.
한번 봐주시면 안 되나요?
호주님!
아.
아니요.
자, 그러면은 오목 데이트 나눠봤는데 한번 사랑의 짝대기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은 이제 남으시면 <laughs> 선택하시는 거고 안 남으시면 선택 안 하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서실님 안녕하세요. IQ가 145라고.
아, 네, 사실 제가 재미로 IQ 테스트를 했는데 45가 나와가지고 아, 이건 아니다 싶어서 이제 145다 사실.
그럼 145가 아니고 40?
45? 45? 45면 원숭이보다.
그러면 145 같은 플레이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채은채님이 이제 흑돌. 근데 꽤 빨리 뒀어요.
네, 지금 흑돌 좀 유리합니다. 확실히 오목이 빨리빨리 둬야 돼요.
그건 맞아요.
어떻게 저기다가 놓는 빡대가리가 있지?
지금
이렇게.
여기 두면 끝나는데요. 이걸 과연 보실까?
아, 그죠. 백돌은
아니! 근데 이걸 또 여기 안 두나요, 설마?
근데 제가 한 번 더 기회 있어요. 이 사이에 두면 됩니다. 제가 텔레파시 보낼게요. 아!
이거 어떻게 이렇게 두지?
두 분, 와, 좋습니다!
와, 확실히 근데 145는 아니다.
아, 예? 아니, 죄송합니다.
아,
들렸네요. 그 45는 아니다. 45에서 145 사이이신 것 같아요. 다음 경기도 기대하겠습니다.
자, 보리담님이 이제 흑이고 윤희재님이 백돌입니다.
네. 돌이 살짝 다른데요? 현질을 하셨나 보다.
그래서 그 일본어랑도 하실 수 있는 게 또 뭐죠?
진짜 비매너야 당신. 자기들 때는 입 꼭 다물고 내가 할 때는 말 걸고 말이야.
살짝 비호감작하고 있거든요. 지금 대화 반에 오목 반 하고 계시거든요.
<laughs> 지금 흑돌이 다 막혀가지고 기가 막힌 수를 하나 더 해야 돼요. 아, 함정을 팠죠? 여기서 3을 치고 막으면은 여기가 4, 3이 돼요. 여기 둘 중에 하나 막아야 돼요.
계산하고 하셨을까나?
3을 쳤어요.
요거 발견 못하면 끝나거든.
보셨나? 아! 드디어 끝났다.
와, 드디어 끝났다 뭐예요?
진짜 귀가 좀 아프거든요.
아,
내가 이겼노라 나가세요.
나가! 우메밍님이랑 여푸님이거든요. 바로 가시죠.
근데 여푸님은 약간 운빨로 이기신 것 같더라고요, 저번 판에.
아니 지금 똥진수 이기고 지금 무슨 말 하시는 거예요? 거기 최약체예요 그냥.
킹재민의 21수 지나갔고요.
이거 두 개 두면 끝인데. 자, 과연 긴장되는 순간. 과연?
여기.
아, 그래도 아직 1트 줬어. 1트 줬어.
네. 3 위치가 떴고요.
왜 3, 3이지 여기가? 잘 모르겠지만.
4, 3각만 계속. 오! 2각을 봤다. 끝났죠?
확실하다. 4, 3 콤보를 아주 완벽하게 잘 보셨습니다.
여푸님 한번 봐드릴까요?
아, 이거 고스트 바두광 불러가지고 아 잘못 불렀다.
아이고. 다음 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고요.
자, 이번에도 재민님이 흑돌 잡으셨고요. 오.
재민이님 너무 좋아요.
오, 괜찮은데요? 엄청 잘 주시는데요? 백돌도 근데 잘 맞고 있어요.
일단 흑으로 수비부터 하고 가겠습니다. 공격 당신 못해요.
오! 당신은 공격 못한다, 선호.
네, 강제수 뒀습니다.
네.
여기 막아야 돼요.
못 막으면 4-3이 끝나죠? 밑으로. 잠깐만!
벌써 끝났네요. 19수 만에 끝났습니다.
와, 킹재민 21수에 이어서 19수로 줄여버렸거든요. 킹재민의 fast build 이거 누가 막죠? 안 되지.
어우, 흑돌이잖아, 젠장.
카토찡이 고도준을 이겼기 때문에 갑자기 우승 후보가 돼버렸습니다.
아니요,
서실님 버추얼이셨나?
버추얼은 뉴비입니다, 선배님.
제가 선배가 오목에서도 되어볼게요, 서실님.
선배 기강 싸움 들어갔습니다.
네.
지금 생각 중이신가 봐요.
아니요, 아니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가 한번 살짝 이렇게 하면은 서실님 오마야 뭐 신데이로 아다리.
이러면 끝났는데 맞긴 맡겨요.
근데
왜냐면 여기 4 치면은 방어를 할 수 있으니까. 아, 이거 어렵습니다 지금 이 상황. 아, 아쉬워요. 막을 수 있었는데.
와, 18수 만에 끝내버렸습니다.
전재민보다 더 빨리 끝냈어요.
아니, 카토님 어떻게 보세요?
아, 고도준은 괜히 이긴 게 아니다. 흑이 실수를 유도를 했어요. 그러니까 보기가 좀 어려운 수를 굉장히 잘 두고 있다.
네. 그러니까 그거를 보시네? 챈나입니다님 한번 잠시 인터뷰해볼게요. 아, 챈나님 안녕하세요. 아, 이제 드디어 인터뷰 하는데요. 부전승으로 저기 올라오셔가지고 아직 손가락 못 푸셨는데.
아, 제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올라온 부전승이 아니다.
한 시간 동안 기다렸는데 여기서 떨어지면은
그죠? 좀 많이 슬프거든요.
네. 와!
아, 이걸 봤다고?
야,
고생하셨습니다. 챈나입니다님. 아, 윤희재님 실력이 괜찮으신데요, 엄청? 일부러 밑에 시선을 분산시킨 다음에 뒀군요.
네네, 맞아요.
이거 알고 하신 거네.
와, 알고 하셨네.
어떤데?
좋은데 좋은데?
지금 시간 갑니다, 이재씨.
이재씨 시간 가요.
잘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니까요. 감사합니다. 제가 이겼어요, 챈나씨.
왜요? 왜요?
이제 확실히 수준이 좀 올라갔다.
확실히 올라갔다.
이게 압수를 볼 수 있는 분들이 생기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우메밍님이랑 전재민님 경기인데요. 지금부터는 또 3판 2선이거든요. 네.
날먹으로 안 되는구나 진짜.
아, 이제 진짜 실력 싸움인데.
아, 근데 제가 날먹처럼 보일 수 있긴 한데 이게 다 머리를 쓴 거거든요, 사실.
아, 그래요? 아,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전재민님 생각은 조금 다르신 것 같더라고요.
머리를 쓴 것 같았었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번에 데이트 방송하러 온 거예요.
고도준님 꼴 나시는 거 아니에요? 이러다가?
오빠.
방 <laughs> 민계 좋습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자, 이러면 우메밍님이 이제 흑도 잡았죠.
백돌이면 사실 빨리 끝내긴 힘들죠.
아, 근데 확실히 흑 잡으니까 잘하시네.
자, 백도 흑도 어느 쪽도 자신이 있지만 사실 백에 좀 더 자신이 있답니다. 끌려가는 거 좋아하거든요. 오빠는 어떤 타입인가요?
저는 상대한테 맞추는 스타일.
저한테 좀 맞춰주실 수도 있을까나?
맞춰주긴 하는데 이기긴 제가 이길라고.
아니, 데이트할 때도 개념 싸움 걸어버리나요?
오빠는 항상 그런 식이야.
드라마 재밌네 여기.
네.
아, 모르겠다. 그냥 편하게 둬야겠다.
예, 마음 놓고 편하게. 오늘 품 많이 받으셨더라고요, 그쵸?
아니요, 저 25개 받았어요. 안 돼요. 100만 원까지 받아야 돼요.
25개는 뭐죠?
잠깐만요. 자, 재민님의 선택은?
고생하셨어요.
아, 보셨네요. 와, 20수 만에 끝내버렸죠.
와, 전재민님이 1승 가져갑니다.
네, 바로 이 경기 시작하고요.
네, 바로 이 경기요.
이거 4치고 여기 두면은 이제 완벽하죠.
아니, 흑돌 잡으니까 사람이.
그 다음에 여기 3 치고 여기서 아무렇게나 공격하면은 굉장히 유리합니다.
와, 그 말대로.
이제 두 수면 끝나거든요. 잘 막으셔야 돼요.
알고 있다. 아니, 진짜 이 정도로 잘한다고?
아니, 한 판 봐줄 수 있잖아.
어떻게 해도 안 되나요?
아, 오케이, 한번 봐드릴게요.
야호, 야호!
라고 할 줄 알았죠. 나가세요.
아, 이렇게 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이었습니까? 거의 20수 만에 두 판 다 끝내버렸어요. 카토찡님이랑 윤희재님 불러보겠습니다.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중에 과연 누가 이기실지.
아, 뭐고? 내가 또 백돌이야?
<laughs> 사투리가 당황할수록 심해지시네.
뭔데? 아, 뭔데 이거?
그 실력이 좀 되게 황금 밸런스예요.
오, 거기 두셨어요?
그니까요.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짱.
지금 벌써 다 수가 보이시나요? 저 진짜 안 보여요 지금. 나 지금까지 한 사람 중에 제일 어려워.
두 분 확실히 서로의 호적수인 걸 두면서 느끼는 것 같아요.
네. 그니까요. 네, 막았으니까 여기 막으면은 사사금수가 돼가지고
네.
아, 아니요,
네네.
흑이 못 듭니다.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그래서 백돌이 지금 엄청 잘 막았어요 지금.
지금 미쳤어요, 두 분.
네, 수준이 너무 높은데요?
지금 자강 두천이에요, 정말로.
네. 네. 윤희재님 왜 이렇게 잘 주시죠?
윤희재님이 진짜 잘 막아요.
그리고 여기가 사사금수인 것도 알고 계세요.
일단 저거 막아야죠. 강제수니까. 와, 이거를! 와, 이거를!
그러면은
잠깐만!
잠깐, 모른다, 모를 리가 없는데?
못 볼 수도 있어요, 근데.
카토찡님 이거 모른다고? 말이 안 되는데. 모를 리가 없어요, 이거.
아다리 한번 갈게요. 아다리.
아, 모른다.
아!
안다, 안다. 아니, 진짜 불꽃 승부.
아, 너무 아쉬웠다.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는 카토찡님 승리입니다.
예.
1승. 점점 복잡해지고 있는데 시간은
이거 딸깍 들어갔어요. 여기가 4-3이기 때문에 기출문제 들어갔죠. 문제 안 막으면 끝나거든요.
가볍게 풀죠, 근데.
네.
카토찡님 이거 못 보실 사람 아니거든요.
왜 이렇게 가슴이
애매한데.
근데 지금 살짝 두 분 집중력 흐려지셨어요.
아프소.
<laughs> 막았어!
<laughs> 야, 카토찡님 이건 너무 쉬운 문제다.
우리 이제 오른쪽 위로 갈래요? 우리 너무 왼쪽 아래에만 있는데?
<laughs> 제한 들어갔어요.
이제야 이제 가자. 애기야 가자. 이제야.
불길한 느낌 느끼고 있거든요, 윤희재님.
아, 근데 끝났거든요. 이거 보시면 그냥 끝났는데.
아, 이거 하면 할수록 머리가 잘 안 돌아가는데?
왜요? 지금 여기 <laughs> 내가 말할 뻔했네.
나 머리가 왜 왜요 지금 다?
아, 몰렸어요. 아, 끝났네요.
와, 본인이 힌트 줬다.
아, 즐거웠어요.
아, 그니까 심리전에서 졌어 지금.
아, 카토님 기가 막힌데요? 근데 이제 카토님 그 반대편에는 킹이라는 이름의 전재민 씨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네, 여러분들 결승전이고요. 전재민님 같은 경우에 우메밍님을 2승으로, 카토찡님 같은 경우에도 우승 후보였던 윤희재님 꺾고, 네, 일단은 전승 우승이에요.
아, 둘 다 패가 없습니다. 네.
여기서 이기면.
그니까요. 근데 재민님 같은 경우에는 지면은 이제 또 닉네임이 좀 바뀌기 때문에.
네. <laughs> 이름을 또 지켜야 되기 때문에.
네. 네, 이름 또 지켜야 하기 때문에.
네.
네.
이번에는 5판 3선승이고요. 준비되시면 보여주세요.
예.
Show me your 오목.
자, 흑돌 잡았기 때문에.
아, 이거 너무 불리한데요? 데이트 잘 하셨더라고요. 봤는데.
데이트 다 끝냈으니까 상금 먹으려고 왔어요.
예. 왜요, 오빠?
아, 뭔 소리예요?
아까 오빠에 되게 약하던데? 재민 오빠 여자친구 있어요?
그 저보다 누나 같은데 이건 좀 몰입이 안 되네요, 이게 살짝. 몰입이 안 되네요, 이게 살짝.
철벽 갑자기 시작됐어요.
네.
오늘 별풍선 25개 버셨기 때문에 100만원 절실하거든요. 생계형 오목 기사세요.
지금 근데 흑돌 이제 없어요. 이제 다 막혔어요 지금. 그래도 또 함정 들어갔죠.
네.
4 치고 맞고 4 치고 4 치고 4 치고 있는데 이게 오수를 봐야 돼가지고 좀 어려운 수거든요.
이거 봐야 되는 거죠? 네. 설마?
설마 이거 보나요? 자. 아, 못 봤어요. 못 봤어요.
넘어갔어요. 오른쪽 위로 갔습니다. 일단 둘의 시선이.
자, 근데 백돌이 지금 유리해졌죠. 자, 여기서 역전하려면 여기 가야 됩니다.
네.
아, 근데 못 봤어요.
모르는 것 같아.
네, 모릅니다.
왼쪽으로 넘어왔을 때 발견. 오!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와, 다행이다. 와, 근데 진짜 질 뻔했다. 지금 제가 놓는 곳 하나 추천드릴까요?
아, 아까 말씀해 주셨어야죠.
아, 진짜로 지금도 있어요.
아, 어디요?
저 1시 반 끝에 기권하기 있거든요.
오빠 기권했어.
와, 오케이, 오케이.
수준 진짜 높네 이거. 전제민 씨가 30수 넘어가게 하는 상대기 때문에 이거 다음 판 또 모릅니다. 카토찡님도 GG 치는 거 보면 다 수를 일단 보는 거거든요.
네.
이제 저도 오목대회 참가했으니까 도방을 하잖아요. 종빈님이 그러시는데 이렇게 하면 엿다 놓으면 끝난다고? 잘 모르거든요. 일단 놔볼게요. 일단 뭐 종빈님 끝났다고 했으니까 뭐 공격하다 보면 끝나지 않을까요?
그것도 맞긴 해.
그러면은 여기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역시 오목 프로기사 종빈님, 갓종빈.
하면은
이래서 프로말을 들어야 돼요. 개념 싸움도 프로말을 듣고 개념 싸움을 걸어야 되거든요.
궁금한 게 여자친구랑도 개념 싸움 하시나요?
그거는 여자친구 관련 프로가 없더라고요, 우리나라에. 그래서 그게 좀 아쉬워요.
아, 이거네요. 4 치고 4 3. 아, 네.
아, 저렇게.
근데 어떻게 해도 이긴다. 와, 확실히 잘한다. 미쳤다.
진짜.
이겨볼게요. 근데 또 뭐 끝났나요?
마지막 판 남았어요. 마지막 판.
저 이기면 막판 아니잖아요.
그럼요.
이길 리가
이거 페페 승승승 갈 수 있어 이거.
그쵸, 그쵸. 진짜 레전드인데 그러면. 자, 근데 또 흑돌 잡았어요. 근데 사실상 너무 불리합니다.
제가 봤을 때 카토찡님이 두 판 졌잖아요. 무조건 안전하게 가겠다는 마인드로 할 것 같거든요.
아, 그런가요? 기출문제 또 들어갔죠. 여기 막으면 또 4-3이 돼가지고.
네. 이거 정신 까딱하면 지는 거예요.
와, 이거 잘 막았어요. 자, 진짜 어렵습니다 지금.
네.
자, 여기를 갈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떨리는데요.
근데 사실상 근데 백이 막으면서 하기 때문에. 오, 그냥 3 쳤어요. 이겼죠 그럼. <laughs> 이겼네. 아, 아니다. 4 치면서 막을 수 있으니까.
아, 네네네.
자, 잠깐만.
오! 끝났다! 와, 카토찡! 이거를 이기나요?
오빠 져줘서 고마워. 내 이상형이야.
사실상 이거 우승해도 지음미는 약간 좀 피하기 좀 힘들지 않을까.
와, 이거 전재민님 강등되셨습니다. <laughs>
본전 찾으러 가야 되거든요.
아, 네. 다음 판 또 이제 마지막 경기가 될 수도 있는데 어떻게 자신 있으십니까, 두 분 다?
제가 전설을 쓰겠습니다. 파이팅!
자, 흑도 잡았어요.
네.
카토찡.
네.
무조건 여기 막을 수밖에 없어요. 여기는 너무 도박이에요, 여기는. 근데 그러면 너무 뚫려가지고 여기 이쪽 도박한다?
밑으로?
카토찡이 과연? 자, 이거 어떻게든 공격 가겠죠?
티야?
그러면은 왼쪽을 막겠죠? 근데 그러나 여기 네, 공격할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위도 뚫리죠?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여기서 3을 아래 치겠죠?
네, 치고.
여기서 4 치고 3 치고 낀 3 치면은 4 3 있어가지고 야, 이거 미쳤거든요?
와, 진짜 개치열하다.
이것까지 본다? 자, 그래서 이거는 이쪽을 막을 수밖에 없어요. 아래쪽을 막으면은 이렇게 뚫리니까. 이거 위쪽 왔어요.
와, 봤다.
이것까지 봤어요. 자, 흑돌 좀 어렵습니다.
와, 이거 긴장 개 많이 되네.
상금 못할 수도 있을 것 같나요?
상금은 탈 건데 그러니까 억지 긴장감 조성. 아, 티났나?
자, 그 다음에 여기 3을 치나요? 아니면 4를 치나요? 둘 중에 하나인데.
네.
아, 3을 쳤네요.
3을 쳤고요.
그럼 여기가 3 반경이 돼가지고 100이 또 턴이 넘어가요.
네.
근데 여기서 또 한 번 더 기출문제. 여기 막으면은 4 치고 4, 3이어서 여기서 아래쪽으로 갈 확률인데 이게 도박이에요. 그래서
진짜 제발 봐야 되는데 이거 와, 왜 이렇게 불안하지?
사실상 여기 막은 순간 약간 패배의 선언이거든요.
그죠? 이거 시선이 어디가 있느냐가 진짜 중요한데 저기도 쓰면 살짝 왼쪽으로 갈 수 있거든, 시선이.
그래가지고
뭐 하려는지 아니까 한참.
멀리서 봐야 돼, 멀리서. 시간 얼마 안 남았어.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이걸 이렇게 갔어요.
알겠어.
재민님 이거 무조건 알거든요?
아, 이거를 이렇게 너무.
저도 예의상 이렇게 막죠.
여기서 띠자 채워서 막는 방법밖에 없어요. 생각 많이 해야 돼요.
어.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간다?
어?
오케이.
이렇게 갔다?
잠깐만.
못 봤어요? 자, 그러면은 기출문제 한 번 더. 여기를 위쪽을 막아야 되는데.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역전각이 있어요.
좋아요.
네, 여기서 4 치고 4 치고 4, 3이어서 백돌 막으러 와야 돼요.
네.
안 막으면 끝장납니다.
네. 안 막으면 끝나요. 지금 찜찜한 느낌을.
뭔가 있어 보이. 아, 이거!
그냥 저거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자, 어렵긴 해요, 근데.
네.
아닌가?
오!
와, 이거, 와!
아, 이거 못
와! 카토찡!
야, 이거를 옷감을 가네요.
아다리!
와!
아다리!
와, 너무 재밌다. 지금 꽉 갔고요. 마지막 판에 100만원 걸려있고요. 재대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재민 오빠, 고마워요. 화이팅!
어차피 제가 이길 거라서 괜찮아요.
긴장되는 순간.
근데 빠르게 시작됐고요.
긴장감 오진다.
네.
제가 한번 재민짱을 애워 둘러싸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쌈 전술로 쌈 싸서 한번 먹어봐도 돼요, 오빠?
맵네. <laughs>
<laughs> 근데 안 들려 지금. 전재민님 하나도 안 들려 지금. 2패 했거든요. 지금 흑돌이 상당히 유리해졌나요?
상당히 유리해졌죠.
아, 나 잘못 봤다. 제대로 잘못 봤다. 아,
어쩔 수 없어.
이거 연기 아니에요? 혹시? 연막 치는 것 같아.
자, 여기서 어디 둘까요? 흑돌이 여기를 두면은 너무 두터워진다, 모양이. 자, 어떻게 갈 것인가. 아, 이렇게 갔죠. 야, 진짜 미쳤다 그냥.
아,
이거를 막으려면은 백이 여기를 막아야 되는데, 이쪽으로 막았네요. 여기서 필각이 없긴 해요. 그쵸?
여유 있습니다 아직.
이거 막으면 되니까.
네.
여기 뭐 없는 걸 봤어요, 게다가.
그죠? 가볍게 막았죠?
미쳤습니다.
아, 이거 안 끝나나?
안 끝나죠.
치열하죠 지금 두 분 다.
자, 그래서 흑돌이 지금 다 막혀가지고 어렵습니다.
50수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 번 더 기출문제. 그래서 이 왼쪽 무조건 막아야 됩니다.
네.
안 막으면 큰일 나고. 자, 왼쪽 안 막으면, 아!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재민짱, 오빠, 오마에와 모신데이로, 오마야 모신데이로.
아, 끝났네.
와, 카토찡님!
야, 페페승승승. 와, 기적을.
와! 축하드립니다. 카토님, 이렇게 잔인한 분인지 몰랐어요.
야,
이거는 정말 저희 스승님이 도와주셨다고 생각이 들고요. 사이 센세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와, 멘탈 개 깨졌다.
아니, 전재민님!
<laughs>
괜찮으세요? 혹시 채팅창에 도배가 됐을 수도 있는데.
아, 이런 거는 원래 좀 익숙해서. <laughs>
<laughs> 재민님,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 저 잠깐, 저 한마디만 해도 돼요? 한마디만?
아, 그럼요.
전재민 따이! 전재민!
네, 나갔고요.
<laughs> 나가셨어?
전제민 나가!
아, 나가!
<laughs>
개념 싸움은 퀸카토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에 또 기회 있으면은 저기 명예 전당으로 부르겠습니다. 참가해주신 분들 진짜 다 너무 감사드리고 여기까지 우정잉배 오목대회 1회였습니다.
해설 이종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갈 거야. 다 봤어. 딴 거 안 볼 거야. 이거 안 볼 거야. 갈 거야? 진짜 갈 거야? 다 봤어? 다른 영상 안 본 거 안 볼 거야? 아.